일 인 미디어 전성시대, 나는 어떻게 다섯 개의 법인을 운영하게 되었나. 아, 일 인 미디어 전문 강사 김성훈 강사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일 인 미디어 전성시대 관련된 첫 번째 강의를 스타트를 하게 되는데요. 아, 이거에 관한 아, 정의가 먼저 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아서 이런 자리를 좀 마련했습니다. 먼저 저희 목차를 보시면 일 인 미디어 장비 교육이 먼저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인 방송, 크리에이터, 일 인 기업, 홍보 영상 제작, 광고 씨에프 제작, 이렇게 총 챕터는 다섯 개입니다. 장비 교육은 인트로로 들어가기 때문에 챕터에 들어가지 않고요. 아, 사실 어, 이 일 인 미디어라고 하는 섹션은 누구나 다 알고는 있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어떻게 보면 챕터 중에 첫 번째 챕터죠. 개인 방송, 인터넷 방송을 일 인 미디어라고들 생각하시는 아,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단계인데요. 여기 잠깐 보시겠습니까? 요거죠, 요거. 요게 뭡니까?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을 여기다 끼우고 아, 촬영을 하면서, 그죠? 촬영을 하면서 개인 방송도 시작을 하고요. 아프리카 비제이나 유튜버 정도로 생각하시는 아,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한 아, 인기가 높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트래픽이 몰리고 거기에 따른 엠씨엔 사업이 지금 발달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아, 당연히 장비를 또 봐주시면 개인 미디어, 일 인 미디어 하면 아프리카 비제이나 아, 그런 유튜버 정도를 떠올리십니다. 예, 그 유에프오 마이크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예, 사고 싶어 하세요. 아, 좀 기본적이죠. 이런 장비들. 그리고 또 요거 같은 경우도 로지텍 구이공인데 굉장히 좋은 렌즈를 사용하고 있죠. 칼자이즈 렌즈인데 그게 아, 인터넷 개인 방송할 때의 렌즈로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도 아, 저희가 개인 방송을 할 때 당연히 들어가는 일 인 미디어의 한 구축입니다. 그런데 아, 이걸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음, 기존에 통신기술이라고 하면 전화나 문자 정도였거든요. 이게 투지라고 합니다. Generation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generation으로 넘어가면서 기술이 발달이 됐죠. 그래서 문자뿐만 아니라 이제 사진도 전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때 스마트폰이 발달되면서 급격하게 포지로 넘어왔죠. 우리가 알고 있는 엘티이, 엘티이에이라는 기술로 인해서 쓰리지에서 포지로 넘어가면서 사진과 영상의 자유로운 데이터라는 플랫폼을 구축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찍은 영상, 내가 찍은 사진을 상대방한테 보낼 때 굉장히 빠르게 쉽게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큰 일 인 미디어 시장을 에, 가능성 또는 스타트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 일 인 미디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어, 많은 산업들을 다 바꾸게 될 거예요. 아, 쉽게 말하면 산업 간 경계가 허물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챕터 일, 이, 삼, 사, 오까지 넘어가겠지만 오에 있는 챕터가 광고 영상 제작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광고 영상 지금 십오 초에서 삼십 초짜리 티비에서 많이 보시죠? 이 경계가 사실상 이제 없어요. 테레비에 나온 십오 초, 삼십 초짜리 영상 혼자서도 만들 수 있는 세상이 온 거고요. 그리고 티비에 구태여 방송 출연, 어, 송출을 하지 않아도 지금은 인터넷 언론사나 또는 트래픽이 몰리는 곳에 그 십오 초, 삼십 초짜리 영상을 띄워놓으면 그게 바로 티비에 나온 방송 효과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런 시대에 살다 보면 어떤 분들은 걱정들을 하시죠. 아, 이거 내 직업이 없어지는 게 아닌가. 아닙니다. 직업이 오히려 생겨나는 겁니다. 다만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는 기존의 그런 직업군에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당연히 일 인 미디어 관심을 가져서 빨리 바꿔줘야 하는 거고, 지금 내가 방바닥을 긁고 있고 백수백조로 활동을 하고 있다면 이게 기회가 될 겁니다. 산업과 산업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뭔가 틈새가 생기고 아직 정형화되지 않는 이 시기에는 굉장히 많은 재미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다만 여기 중요한 것은 계속 백수로 사시면 의미가 없고요. 그걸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가짐은 있으셔야 되죠. 그래서 오늘은 그 일 인 미디어 전성시대, 나는 어떻게 다섯 개의 법인을 운영하게 되었나, 그 첫 번째 특강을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더 많은 시간을 내서 이런 강의들을 가질 거고요. 아, 그리고 그 사이에 제가 이제 특강도 모집을 하고 섹션별로 뭐 개인 방송, 크리에이터, 홍보 영상 제작, 그리고 광고 제작 등등 관련된 과정들도 같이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누구라도 지원하실 수가 있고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강의장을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창업 과정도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강사님들, 그리고 홈쇼핑을 일 인 홈쇼핑 기획하시는 분들 또는 일 인 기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연락 주십시오.